다니엘242 l후아유 2022년 12월 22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유다서 앞에 놓고 하가합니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중에서 유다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형제이었던 유다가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이 골육 친척에게 본이 되어서 그들로 하여금 믿게 만드는 것인데, 유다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즘 기승을 부리는 이단들의 행태가 11절부터 나와 있는데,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삭슬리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원망하고 불만하고 정욕대로 행하고 자랑하고 아첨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원망의 말을 하고 불만을 토로하는 입술이 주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깨끗한 말, 거룩한 말, 장성한 자의 말, 인격적인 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일정 가운데서 주님이 간섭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